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고령자 근현대 경험 기반 스토리 구술 데이터 과제를 담당한 마음건강 케이유의 최규용 대표입니다. 본 영상을 통해 해당 데이터의 구축 과정 그리고 활용 방안에 대해 가이드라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목차는 화면과 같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후에 저작 도구 활용법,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린 뒤 마지막으로 학습된 데이터 활용 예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추진 배경 및 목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 추진 배경으로는 인공지능 시장의 빠른 성장에 발맞추어서 빅데이터 구축 및 고품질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를 수집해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 노년 건강에 대한 지속적인 사회적 관심이 증가하면서 노년 건강 관련 빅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 추진 목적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에 활용 가능한 고품질의 자서전적 기억 데이터를 수집, 생성하고자 하며 이를 활용하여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자서전적 기억 데이터는 다음과 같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자서전적 기억 훈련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여 고령자의 치매 예방 및 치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령자 스토리 구술 데이터를 분석, 학습, 재구성하여 고령자 문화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 스토리 구술 데이터의 시대적 특징, 지역적 특징을 살려 근현대사 및 한국지리 관련 에이아이 문화 콘텐츠로 활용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자서전적 기억이란 무엇일까요? 자서전적 기억이란 경험한 사건의 회상을 넘어서 자신, 타인, 시간에 걸친 관점, 해석, 평가를 통합하여 개인의 역사를 만드는 인간 특유의 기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특정 사건에 대한 기억으로 사건이 일어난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에 관련된 기억과 함께 자신과 관련한 정서적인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포함합니다. 자서전적 기억의 구체적인 회상 능력은 우울증 증상과 높은 관련 기능이 있고요. 인지기능과도 높은 관련이 있습니다. 본 과제의 컨소시엄은 컨텐츠, 데이터 수집 관리, 저작 도구 개발에 각기 전문성을 갖춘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기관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실무협의체를 구성하여 효율적인 데이, 학습 dataset을 구축하고자 진행을 하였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모델 개발의 전문성을 갖고 해당 연구를 수행하는 전문기관, 대학 연구소 등 본 과제와 관련이 깊은 기관을 중심으로 협력 체계를 구성하였습니다. 그 결과 총 세 기업이 협력하여 컨소시엄을 구성하였는데요. 마음건강 케이유에서 전체 프로세스를 어, 총괄하였고요. 데이터 품질 관리 및 에이아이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리서치림에서는 전반적인 데이터 수집 관리, 가공, 정제, 품질 검수를 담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더 아이티에서 저작 도구 개발 및 데이터 가공 지원, labeling 데이터 추출 등 저작 도구와 관련된 데이터 관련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자세한 수행 기관별 역할 분담은 하기표에 자세하게 기재하여 제시하였습니다. 학습 데이터 구축 현황입니다. 본 과제에서는 고령자, 특히 육십 대 이상을 대상으로 발화 음성 데이터 총 십만 건 이상, 일만 시간 이상 확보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실제 수집된 데이터 포맷별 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시 데이터는 대상자의 발화 음성 데이터를 의미하는 것으로 웨이브 포맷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십사만 팔천오백칠십 건을 수집하였습니다. 원천 데이터는 음성 데이터 정제 후 텍스트화한 데이터로 텍스트 포맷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음성 및 텍스트 데이터 각각 십사만 삼천육백삼십 건을 수집하여 총 이십팔만 칠천이백육십 건을 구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labeling 데이터는 대상자의 발화 내용 및 발화 상태에 대한 정보가 담긴 labeling 데이터로 JSON 포맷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십사만 삼천육백삼십 건을 구축하였습니다. 학습 데이터 구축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수집 방법입니다. 본 과제에서는 조사원과 육십 세 이상 발화자의 일 대일 면담, 대면 면담 혹은 전화 면담을 통해 열 개에서 오십 개의 키워드에 대한 자서전적 기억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데이터 수집 및 획득 도구는 참여기관인 리서치림의 녹음기를 활용하였습니다. 원시 데이터, 원천 데이터, labeling 데이터 모두 동일한 폴더 구조를 통해 저장이 되었고, 데이터 획득 수집 가이드라인 버전 일 점 영을 기반으로 기억 발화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데이터 수집 전 양질의 데이터 수집을 위한 현장 조사원을 대상으로 마음건강 케이유와 리서치림이 공동으로 주관하여 데이터 수집 방법 및 자서전적 기억에 대한 사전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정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원천 데이터의 경우 네이버의 클로바 노트를 활용하여 음성 데이터를 텍스트로 데이터로 일 차 전환하였습니다. 이후 전환된 텍스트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체 저작 도구인 태그 빌더를 활용하여 오탈자, 화자 분류 실패, 음성 데이터의 누락 등 텍스트 데이터의 정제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데이터 정제를 위하여 정제 가이드라인 버전 일 점 영을 사전에 작성 완료하여 활용하였고, 정제 단계에서 오류 검수하고 수정하는 전담 인력을 운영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가공 방법, labeling 데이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든 labeling 작업자들은 작업 시작 전 자서전적 기억에 대해 전문성을 지닌 임상심리학 박사가 실시하는 어, 사전 labeling 작업 교육을 필수로 이수하였습니다. 또한 labeling 과정에서 데이터 가공, labeling 가이드라인을 항상 준수하여 labeling을 지, 어, 진행하였습니다. Labeling 항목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필수 구성체 요소는 자서전적 기억의 주요 특성으로 주관적 경험, 시간적 구체성, 공간적 구체성, 사건의 구체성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부 요소로는 자서전적 기억의 필수 요소는 아니지만 추가적인 정보가 담긴 요소들로 감정, 생각, 인물, 감각, 배경정보, 상태정보 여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타 항목은 발화자의 발화 행태의 이상을 체크하는 항목으로 주제 이탈, 같은 말 반복, 과도한 흥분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자 역할은 공감, 질문 두 가지로 구성했습니다. Labeling 작업자의 정확한 작업을 위하여 실시간 labeling 질의응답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였고요. 작업자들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하면서 quality를 향상하고 작업 오류를 최소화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labeling 데이터 annotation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모델 task로는 분류를 채택하였습니다. Annotation 방법은 tagging 방법을 사용하였고요. 자세한 annotation 속성은 하기표에 제시했습니다. 데이터 제공 형식, 구문 규칙이 담긴 JSON 포맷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구문 규칙이 담긴 JSON 파일의 예시입니다. 데이터 폴더 구조는 하기 그림과 같이 전체 데이터를 우선 training, validation, test dataset, 즉 훈련용, 검증용, 평가용별로 팔 대 일 대 일로 분할하여 저장하였습니다. Training set으로 폴더 구조의 예시를 들자면 먼저 트레이닝 폴더 안에 원천 데이터 폴더가 있고 원천 데이터는 다섯 개 키워드 군집 하위 폴더로 저장이 됩니다. 각 군집 내에는 키워드별 하위 폴더가 구성되어 있고 키워드별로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레이닝 폴더 안에 labeling 데이터 폴더가 있고 원천 데이터와 마찬가지로 다섯 개 키워드 군집, 해당 군집 키워드의 하위 폴더로 데이터가 저장이 됩니다. 다음으로 저작 도구 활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 과제에서 활용한 저작 도구는 Tag Builder로 본팀에서 개발하였습니다. Tag Builder는 비식별화된 정제 데이터를 labeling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Tag Builder를 활용한 작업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Labeling을 위한 저작 도구 활용 방법입니다. Labeling은 개인정보 비식별화된 구술 데이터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왼쪽 핑크색 부분은 질문자의 질문 내용이고 오른쪽 노란색 부분은 구술자의 응답 내용입니다. 구술 데이터를 읽고 각 요건에 해당되는 annotation 요소가 있다면 오른쪽 labeling 칸에 체크하여 tagging합니다. 다음으로 labeling 검수를 위한 저작 도구 활용 방법입니다. 완료된 라벨 검수 후 오류 발견 시 반려 버튼을 눌러서 작업자에게 해당 작업을 반려시킵니다. 반려 시 반려 의견을 함께 작성하여 작업자가 반려 의견을 보고 재작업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 검수자가 직접 수정을 하고 싶다면 수정하여 저장 후 검수 완료 버튼을 눌러 작업 완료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관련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딥러닝에 이용된 학습 모델은 한국어 big word 모델로 PyTorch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구현했습니다. dataset은 훈련용, 검증용, 평가용 dataset을 팔 대 일 대 일로 분할하여 다음의 파일명 순서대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PyTorch의 설치는 파이썬을 설치하고 딥러닝 실행을 위한 각 지피유 드라이버들을 소지한 지피유 버전에 맞게 설치한 후 Transformer 사 점 이공 점 일 버전과 PyTorch 일 점 십이 점 일을 차례로 설치하면 됩니다. 모델 학습 방법은 스크립트 디렉토리 하위에 있는 autobio multihop 점 sh 이름의 bash 파일을 실행하면 됩니다. 여기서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지피유의 메모리 크기를 고려하여 bash 파일 내부의 문장 최대 길이와 batch size 같은 hyper parameter를 수정하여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해당 소스를 실행하면 자동으로 training, validation dataset을 불러와서 모델 학습을 시작하고 학습된 모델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학습을 시작하면 다음의 화면과 같이 epoch 일을 시작으로 정해둔 인자값까지 학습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는 지피유 환경에 따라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장된 모델을 통해 얼마나 잘 학습이 됐는지 결과물을 시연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bash 스크립트 slash eval auto multi 점 sh 명령어를 통해 어, 시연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학습을 통해 저장된 모델의 가중치 파일 경로를 입력하여 해당 가중치 파일로 평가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 경로는 아래 결과물 저장 및 확인에 나와 있는 checkpoint 저장 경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이 완료된 로그 파일도 다음의 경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는 checkpoint와 동일한 경로에 infer, result, test, autobio, 어, 백오십 p 점 json 파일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우측 그림을 보면 입력된 문장 input으로부터 모델이 예측한 결과와 실제 정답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된 모델 결과 본 학습 모델의 성능은 어, 정확도 팔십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모델 활용 예시입니다. 구축한 모델은 발화 구성체 평가 및 코퍼스 연구에 활용 가능합니다. 먼저 기억의 구체성 및 발화의 구체성을 평가하는 업무에 활용이 가능한데요. 데이터 수요자가 고령자 발화 기반의 서비스 제공을 고려하는 업체일 경우 학습한 인공지능 분류 엔진을 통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의 발화에 대한 구체성의 정도 등을 평가하여 기억력 진단 및 기억 훈련 등의 목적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연구에서 활용하고자 할 때에는 자연어 처리 중 자연어 이해, 하류 task, 수행 및 언어지능 연구, 고령자 발화 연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축한 dataset은 기억에 대한 구체성 평가 및 코퍼스 연구에 활용 가능합니다. 본 과제에서 구축한 dataset은 다섯 개 카테고리에 속한 오십 개의 키워드 자체가 기억 발화에 대한 tagging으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불안하다에 응답한 내용과 행복하다에 응답한 내용을 분석하여 기억훈련, 발화를 통한 정신건강평가 등의 에이아이 모델 구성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구축한 dataset은 고령자 인지기능, 치매 위험성, 우울증 평가 등 고령자 대상 정신건강 분야 연구를 위한 말뭉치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본 dataset은 문서의 감정, 감각 포함 여부, 및 조사원의 발화 공감 반응, 추가 질문 유무를 tagging하여 기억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여러 다른 연구에서 해당 정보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습된 데이터의 활용 예시입니다. 먼저 본 과제를 통해 인공지능 기술 활용 가능한 고품질 자서전적 기억 데이터를 수집하고 생성 수집 및 생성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자서전적 기억 관련 연구 진행 경험이 풍부한 임상심리 전문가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labeling을 구성하였고 효율적으로 고품질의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이는 기존 돌봄 위주의 고령자 빅데이터 활용 범위를 넘어 우울, 인지기능 등 정신건강과 관련이 높은 자서전적 기억 기반의 대규모 데이터를 구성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높은 정확도와 사용성을 지닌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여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고품질의 대규모 학습 데이터를 활용하여 추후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자서전적 기억 훈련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여 고령자 치매 예방 및 치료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령자 스토리 구술 데이터를 분석, 학습, 재구성하여 고령자 문화, 간접 체험이 가능하고 이는 세대 간 격차 및 갈등을 줄이는 징검다리 역할로 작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대적 특징, 지역적 특징을 살려 근현대사 및 한국지리 관련 에이아이 문화 콘텐츠로 활용한다면 특색 있고 가치 있는 데이터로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고령자 근현대 경험 기반 스토리 구술 데이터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